안녕하세요, 각골의 서훈입니다. 와, 말벌도 한 마리 날라다니고, 말벌은 한 마리밖에 안 들어와 있네. 나머지는 서양종, 전부 다 서양종 꿀벌입니다. 와, 먹을 게 엄청나게 부족하다는 얘기인데요. 야, 여기 있는 그 동양종 꿀벌 팔아먹었죠. 자, 요놈들 이제 여기, 여기 이제 이렇게, 이제 이렇게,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동양종 꿀벌이 지금 간 보고 있다, 이렇게 보면 되죠. 여기도 왔다 갔다 하고. 동양종 꿀벌이 지금 전체적으로 장수 농약농법의 전멸한 벌통에 간 보고 있습니다. 아, 이제 요게 교미를 했을까요? 야가 교미를 했어야 되는데, 근데 물 양이 별로 안 줄었어요. 야는 구왕이죠. 장수 농약농법에 살아남은 마지막 벌통에서 빼낸 여왕인데 물이 반 줄었고, 야도 우리 시청자분께서 주신 벌인데 물이 반 줄었어요. 야는 저 품봉 들어온 놈에서 여왕 빼놓은 겁니다. 야도 물 반 줄었죠. 이게 산란을 다시 가고 있다는 얘기예요. 요놈들도 무왕군이거든요. 아, 처녀왕. 야도 처녀왕. 처녀왕, 처녀왕. 다 처녀왕이에요. 근데 물이 똑같이 좀 줄었습니다. 자도 물이 야와 비슷하게 줄었죠. 그러면 야네들 교미가 다 됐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? 요거는 내일 이제 또 깜짝 놀랐네. 이 여왕인데? 야, 나봐. 나봐, 나봐. 아, 여왕 아니네. 깜짝 놀랐네. 여왕인 줄 알았습니다. 이제 좀, 좀 활성화가 되어 있어요. 근데 요 입구에 있는 놈들이 안으로 치고 들어가야 되거든요. 안으로 싹 빨려 들어가야 돼요. 그래야 교미가 됐다라고 확신을 하는데 그러지는 않는 것 같고, 아무튼 아, 내일, 내일, 내일 비 온다고 했는데 얘네들 여왕 확인해야 되고, 자, 오늘은 어, 로타리를 쳐야 됩니다. 거름도 뿌리고 로타리를 쳐야 되니까 지금은 못 보고. 아, 여기도 말벌이 흑말벌 두 마리 이쁘게 두 마리 날아다니고 있습니다. 아, 요놈들은 이따 저녁 때. 와, 이 안에도 서양종 동양종 다 들어있습니다.
이게 먹을 게 많이 부족하다는 얘기예요. 어? 야는, 야는 지금 집 간 보고 있죠. 야도, 야도 집 간 보고 있는 듯 합니다. 들어오지는 않은 것 같고 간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. 아닌가? 애매하면 열어봐야죠. 아, 간 보고, 간 보고 있는 겁니다. 아직 들어오지는 않았고, 이제 먹을 게 딸린다는 얘기죠. 먹을 게 딸리니까 사향소가 나오는 말벌 포획기 주변에 간 보고 있는 거죠. 이 새끼, 뭐 송충이가 야는 겁나 크네. 이 송충이도 야들 독이 있어요. 야도 독이 있어가지고 손으로 잡으면 따갑습니다. 근데 송충이 지금 이쁘게 생겼잖아요. 야도, 야도 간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는 입구가 다 막혔네. 와따, 이놈들 얼마나 얼마나 끌어냈는가 입구가 막혀버렸네. 이렇게 해놓고 야도 간 보고 있는 것 같죠? 들어온 것 같지는 않아요. 간 보고 있는 것 같은데, 아, 간 보고 있는 겁니다. 이러다가 안 들어올 수도 있고 또 들어오기도 하고. 지금 여기에는 요놈들한테는 설탕물 안 넣었어요. 요놈들한테는 설탕물을 안 넣고 얘네들은 좀 이따 넣을 거예요. 왜냐면 말벌 포획기로 다 끌어 모아야 되니까. 일단 동양종 꿀벌이 이쪽을 전체적으로 다 간을 보고 있어요. 뭐 들어오면 날릴 거니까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. 특별한 건 없는 것 같고, 요놈은 살아남은 동양종 꿀벌, 요것도, 요것도 날릴 겁니다. 요것도 날릴 거고, 왜냐면 여기는 서양종으로 다시 쭉 갈 거거든요.
요놈은 올해 첫 분봉 들어온 동양역불벌입니다. 그래서 애초에 뒤에다가 뒷줄에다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상관없는데 여기 있는 놈은 날릴 거예요. 사양수 한번 열어주고, 아, 사양기도, 사양기도 신형으로 바꿔야 되는데 바쁘네. 지금 들어가는 사양수는 저 위에 사양기예요. 근데 사양기를 열어놨나? 미쳤네. 사양기를 열어놨네. 아유, 정신머리. 사양기 열어놨죠. 사양기 닫고, 어차피 밸브가 지금 저게 일 차 밸브, 이 이 차 밸브 둘 다 열려 있는데 분배기로 들어가는 삼 차 밸브에서 잠갔기 때문에 말벌 포획기 세 개에만 사양수가 지금 계속 들어가고 있었던 거죠. 그러니까 이제 꿀벌들도 말벌 포획기로 계속 몰리는 거고, 지금 야네들이 산란을 촉진하려면 먹을 게 필요합니다. 먹을 게 필요한데, 어, 아카시 꽃대요? 여기는 아카시 꽃대가 이래요. 어디가 잘 보일까? 잘 안 보이다. 잘 안 보이죠? 자, 아카시 꽃대가 작죠? 손가락 한 마디에서 멈췄어요. 이제 그 위에는, 여기는 이제 손가락 한 마디 반 정도 나오겠네요. 그 위에 거는 좀 더 컸고, 손가락 한 마디 반 정도 나왔습니다. 이게 거의 멈추다시피 했고, 그러다 보니까 이 아내들은 먹을 게 부족하고, 그러니까 계속 말벌 포획기로 오는 겁니다. 이게 안에 보시면 자동 사양기가 들어있어요. 그러니까 이 아내들이 빨아간 만큼 사양수는 다시 차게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계속해서 빨아가고 있는 거죠. 그놈은 흑말벌. 흑말벌도 야나지게 한 마리 잡아주었고, 제가 없는 동안에 야네들은 말벌 포획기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는 거죠. 아, 내일은 언제 비가 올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내일 비가 온다고 하니까 오늘 저녁에 교미가 됐는지 여왕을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은, 아, 지금은 그럴 시간이 없고 거름 뿌리고 로타리를 쳐야 됩니다.